안녕하세요. 잡학소식입니다. 국내에서 해외 로또를 구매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대부분 국가에서는 외국인이 복권에 당첨되었을 때에 당사자가 자국 내에 있을 때에만 당첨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메가밀리언 복권이 여러 주 동안 이월되어 당첨금이 조 단위가 넘어갈 때 미국의 인접 국가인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국경을 넘어 복권을 사고 추첨 방송까지 돌아가지 않는 현상도 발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거주하는 여러분은 해외 복권을 구매할 수 없는 걸까요? 대답은 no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도 해외 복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복권 구매 대행 서비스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가능한 온라인 구매 대행 서비스는 두 개입니다. 그중 하나가 theLotter.com이고 다른 하나는 파워로또코리아입니다. 먼저 theLotter.com은 몰타에 본사를 두고 있는 전 세계 여러 국가의 복권을 대리 구매하는 국제적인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이 사이트를 통해 여러분은 온라인 상에서 복권을 구매할 수 있으며 복권을 구매하고 나면 theLotter.com에서는 실물 복권 스캔본을 업로드 해줍니다. 복권 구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대부분의 결제 수단은 한국에서는 지원하지 않으므로 여러분은 신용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또한 복권 구매 시 수수료가 부과되어 실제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이 결제되는 것 같습니다. 소액 당첨의 경우에는 사용자 계정으로 금액이 입금되며 이 금액을 여러분 통장으로 출금 처리할 수도 있고 복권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고액 당첨의 경우에는 theLotter.com에서 여러분에게 연락을 취한 후 해당 국가에서 당첨금을 수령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어로 대화가 가능한 매니저 분이 친절하게 도움을 주신다고 하니 영어를 못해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또 다른 사이트인 파워로또 코리아는 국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의 메가밀리언 복권과 파워볼 복권만 구매 대행을 합니다. 서비스 사용 방법이나 당첨금 수령 방법은 theLotter.com과 유사합니다. 혹시 국내 로또 당첨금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해외 로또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일 당첨만 된다면 진정한 인생 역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잡학소식이었습니다.